네, 이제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의 도형의 활용을 볼 겁니다. 아까 우리 산술평균, 기하평균에서 활용해서는 식 잡아놓고 앞에 거랑 뒤에 거랑 같다로 했는데 이건 어떻게 하는지 한번 봐봅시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반지름의 길이가 일인 원의 내접하는 직사각형의 둘레의 길이에, 아, 직사각형의 둘레의 길이래요. 그럼 여기 이렇게 잡아요. 처음에 X, Y 이렇게 잡을 거예요. X, Y 이렇게 잡을게요. 그럴 때 둘레의 길이의 최대값, 둘레의 길이니까 뭔 얘기 물어봅니까? 이엑스 더하기 이와이를 물어봅니다. 이엑스 더하기 이와이를 물어봐요. 어, 선생님 무조건 코시 슈바르츠잖아. 무조건 산술평균, 기하평균이 아니에요. 둘 다 써도 돼요. 그래서 선생님 이거 둘 다 쓰는 것도 보여줄게요. 이렇게 이엑스 더하기 이와이가 이거의 최대값은 뭡니까? 라고 물어보는 게 질문입니다. 질문이에요. 그러면 여기 마저 대각선을 그어서 직각삼각형을 만들어 봤어요. 그럼 어떻게 되냐? 이렇게 되네요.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아, 이 길이가 이니까 사가 됩니다. 라고 피타고라스를 먼저 정리해 봤어요. 피타고라스 정리를 적용해 봤어요. 자, 근데 문제에서 물어봤잖아. 이엑스 더하기 이와이 갖고 물어봤잖아. 방법 일, 요거 먼저 적용해 볼게. 아, 또 계수 이엑스 플러스 이와이니까 요거의 제곱은요, 계수 갖고 와. 이의 제곱, 이의 제곱 갖고 와. x제곱, x제곱 갖고 와. y제곱 갖고 와. 알고 있으면 된단 말이야. 계수의 제곱의 합 곱하기 문자의 제곱의 합이 나오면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을 적용한다. 이렇게. 그럼 얘가 몇 됐어? 얘는 사라고 나왔잖아, 문제에서. 그러면 해봐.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뭐야? 사 더하기 사니까 팔이잖아. 팔 곱하기 사잖아. 그랬더니 이엑스 플러스 이와이의 제곱이 된 거잖아. 사, 팔에 삼십이가 됐잖아. 그럼 최대값이 되니까 루트 풀면 되잖아. 따라서 이엑스 플러스 이와이는 작거나 같대. 뭐 루트 삼십이보다 작거나 같대. 그럼 밖으로 사 나와서 사 루트 이입니다. 라고 해서 답 사 번 골라주면 된단 말이야. 봐, 적용되잖아. 계수의 제곱의 합 더하기 문자의 제곱의 합으로 정리가 되잖아. 정리됐죠? 음, 정리됐어. 자, 근데 선생님이 방법 이를 해보자고 그랬어. 방법 이는 선생님 요렇게 해볼 거야. 나는요, 선생님 최대 최소 나오니까 산술평균, 기하평균 적용해 볼게요. x제곱 플러스 y제곱으로 먼저 할게. 얘를 뭘로 나누면? 이로 나눈 게 산술평균, 기하평균이라고 그랬잖아. 크거나 같다 해놓고 루트 xy 이렇게 해볼 거란 말이야. xy, x제곱, y제곱 이렇게, x제곱, y제곱 이렇게. 그랬더니 x제곱 더하기 y제곱 몇이라고 그랬어? 사라고 그랬잖아. 약분됐더니 이잖아.
그랬더니 이게 엑스와이잖아. 밖으로 나왔더니 이게 엑스와이더란 말이야. 지금 문제에서 x제곱 더하기 x제곱 더하기 y제곱을 물어본 꼴이 됐고, x제곱 더하기 y제곱을 물어봤더니 요렇게 요렇게 산술평균 기하평균으로 바로 적용되는 형태가 지금 주어진 걸로 봐서는 이렇단 말이야. 근데 근데 이걸 이렇게 지금 내접하는 거에 최대 최소를 구하시오 라고 지금 등장을 시켜놓고, 그럼 여기서 제곱으로 꼈더니 산술평균 기하평균 꼈더니 엑스와이가 이보다 작거나 같다 이러고 됐단 말이야. 이건 뭐에 대해서 물어봤어? 곱에 대해서 물어봤잖아. 근데 문제에서 물어본 건 뭐야? 봐봐. 산술평균을 쓰려면 아까 선생님 그랬어. 합을 줘놓고 곱에 관련된 거 물어봐요. 그러니까 바로 찾을 수 있다는 말이야. 근데 문제 이 이거는 뭘 물어봤냐면 합에 관련된 거 물어보면서 또 합에 관련된 걸 물어본 거잖아. 아, 어떻게 구분되는지 이해가? 곱에 관련된 거를 주고 합에 관련된 걸 물어보던가 합에 관련된 걸 주어주는 곱에 관련된 서로 이렇게 크로스로 물어보면 산술평균, 기하평균을 물어보는 건데, 합을 줘놓고 합에 관련된 걸 또 물어봐. 그때 코시 슈바르츠를 쓴다고. 그러면 선생님 방법에 의해서 산술평균, 기하평균을 알 수 없어. 있어, 있기는. 다시 쓰는 거야. 이제 곱을 알았으니까 x 플러스 y가 이, 이렇게 x 플러스 y를 해봤더니 루트 엑스와이가 된 거야. 루트 엑스와이의 최소값이 뭐라고 그래? 이라고 그랬어. 그러면 여기다 이를 넣어준 거야. 그래서 루트 이가 됐네. 그러면 x 플러스 y가 뭐보다? 이 루트 이가 곱해졌더니 이보다 크거나 같아요 라고 된 거잖아. 이가 곱해줬더니. 근데 문제에서는 이엑스 더하기 이엑스 더하기 이와이를 물어본 거고, 이로 묶었더니 x 플러스 y잖아. 아, x 플러스 y가 이 루트 여기다 집어넣었더니 사 루트 이가 최소값입니다. 그래서 사 루트 이가 나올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같은 값 나오기는 해. 근데 산술기하 평균을 썼더니 뭐? 곱을 물어보고 그걸 갖고 다시 한번 뭐를 해야 돼? 다시 합을 물어봐야 하잖아. 두 번이나 가니까 복잡해졌단 말이야. 할 수는 있지만 복잡해졌단 말이야. 그래서 이렇게 합을 물어보고 바로 합으로 물어볼 수 있는 코시 슈바르츠의 부등식을 썼더니 훨씬 단순하게 됐더란 말이지. 그래서 이 문제를 통해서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으로 언제 이렇게 써먹었더니 좋은가, 이것까지 한번 따져본 거야. 이거 어쩔 때 코시 슈바르츠를 쓰고 어쩔 때 산술기하 평균을 쓰면서 찾아가는지를 아는 거, 이게 여러분들한테는 가장 의미가 있는 소리 중에 하나예요. 요것만 정리된다면 코시 슈바르츠와 산술평 기하평균은 여러분들한테 상당히 어, 문제에서 풀어내는데 어렵지 않게 정리할 수 있을 겁니다. 자, 두 개 구분하면서 언제 쓰는 것까지 잘 잡아놓으세요. 선생님 굉장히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